면식범. 눈동자. 보면 모르나? 이건 아는 쥐새끼에게 물려 죽었을 때 충격으로 물들어간 눈동자다.
그런데 지난번 시체랑은 다른 점이 있네요. 이분이 맨 스카프가 두 쪽으로 찢어져 있어요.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걸까요?
유로지비들은 누구보다 바보와 같이 살아야 돼. 그래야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길이 보이니까. 소냐가 했던 말이야. 스카프는 이걸 감추기 위한 멍에라고 했어. 큰 뜻을 품고 있는 자들은 묶여 있어야 한다고.
그런데 당신은 받질 않았네.
<laughs> 이런 스카프는 내 취향이 아니거든.
그러면 스카프를 이렇게 두 쪽으로 찢어 놓았다는 건...
탈퇴자. 유로지비 아지트로 돌아가야겠어. 물어볼 게 생겼네.
그, 대장이 당하다니. 뭐? 최근에 탈퇴자가 있었냐고? 탈퇴까진 아니고 요즘 안 오는 녀석들은 좀 있어. T사에 남아도는 시간을 빼앗아서 공평하게 분배하자고 한 사람? 어... 어, 있었지. 그 녀석 동생이 사고로 죽었는데 그 후로 좀 상태가 이상해졌어.
그 계획에 찬성하는 사람은 없었어?
있기야 있겠지만 안 될 소리지. 우리는 유로지비야. 우리는 성자님이 알려주실 때까지는 섣부르게 행동해서는 안 돼.
그래?
그자는 어디 있지?
모르지. 음, 사라지기 전에 우리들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을 거라는 섬뜩한 말을 남긴 걸 보면 그래도 T사에 있는 게 아닐까? 저기, 근데 우리 대장은 돌아오는 건 맞지?
시계. 난 누군가를 죽인 후 언제나 담배를 태운다.
그 이유는 담배를 다 태우는 사 분의 시간 동안 담배가 줄어들면서 목숨이 천천히 타들어가는 걸 보는 맛이 좋기 때문이지. 사 분. 나는 이걸 끝까지 태우는데 정확히 사 분이 걸린다는 걸 안다. 그런데 저 시계는 이 분이 흘렀어.
뭐? 말이 안 되잖아. 어떻게 이곳 근방의 사람들이 시계가 고장났다는 것도 모르고 있겠어?
한 번이 아니다. 이 탐정놀이를 시작하고 계속 내 담배가 모두 타들어간 시간은 언제나 이 분이었지.
무기력해졌기 때문이라고 누군가 그러지 않았나?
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안 가서 감질맛이 난다고요.
지루해 죽겠습니다. 같은 곳에서 계속 검문만 하려니까.
조수, 첫 번째랑 두 번째 피해자는 뭐 하다가 습격당했어?
음, 한 명은 열세 가지맛 롤리팝을 사는 도중에 당했고 한 명은 만화책을 읽고 있었어. 주인공이 T사 발명가인데 꽤 읽어볼만해.
T사에는 시계탑이 많아?
T사에는 총 열두 개의 시계탑이 있지. 하지만 이 근처엔 하나뿐이야.
피해자들이 시간살인을 당한 곳은 다 이 시계탑 근처였지?
맞아, 탐정님.
시계탑의 시계를 느리게 해서 이 근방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지루하게 느끼게 만들었다면?
지루함이라. 그게 시간을 가져갈 수 있는 조건이었구나.
시계탑. 한 대 태우기 딱 좋은 전경이겠군.
아, 깜빡 잊고 말 안 한 게 있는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체포하면 안 되는 거 알지, 탐정님들?
뭐?
현장을 급습해야 돼. 무작정 쳐들어가서 네가 느낌상 범인이어서 잡아간다고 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.
그럼 뭐 우리가 그놈한테 습격이라도 당해야 된다는 거야? 현행범으로 잡게? 알고 있는 거지? 그놈은 시간을 도려나갈 수 있어. 자칫하다간 몇 주, 몇 달, 몇 년 후에 눈을 뜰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. 단테가 그 시간까지 남김없이 돌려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잖아.
안타까운 소식이긴 한데 그건 너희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 아닐까?
당신 범인을 잡고 싶은 건 맞아? 아니면 범인이 시간을 빼앗는 방법을 알고 싶은 거야?
맞네, 명탐정.
하, 이 도시에 내가 모르는 발명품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. 나는 T사에 있는 모든 기계들의 작동 방식을 알고 있어. 지금 유치장에 있는 당신 동료가 옛날에 이곳에서 만들었던 기묘한 발명품에 대해서도 알고 있지. 나는 그 발명품이 이 T사의 특허청에 붙잡히는 것보다는 도시에 퍼져가는 걸 보고 싶었어. 그래서 뒷골목을 빠져나가는 것도 적극적으로 잡지 않았지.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었다고. 그래서 대답해주자면 맞아. 구인회 때 그랬던 것처럼 범인 잡는 건 관심 없어. 시간살인을 하는 방법이 궁금한 거지. 발명가들은 대체로 이래. 고질병이랄까.
동의.
대체 이런 놈들이랑 어떻게...
조수님, 궁금한 게 있어요. 뫼르소 씨가 시간 저울 교수대에 올라갔을 때 기계가 엄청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 않았나요?
그 과묵한 친구? 그랬었지.
모든 기계의 작동 방식을 알고 있다면 왜 오작동을 일으켰는지도 알고 계시나요?
응, 당연하지.
그 교수대가 뫼르소 씨의 백억 안어치의 시간을 가져가지 못했던 이유는 어떤 것이었나요? 고장났기 때문이었나요?
무슨 소리야. 내가 설계한 기계엔 문제가 없어. 대체적으로.
그렇다면 기계가 아니라 뫼르소 씨 혹은 저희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겠네요.
대박이다. 탐정 옷을 입고 탐정놀이를 하고 나니까 꽤나 그럴듯해졌는데.
아, 애거사님 덕분이죠. 명탐정이 되는 자격 중 하나는 끝없는 탐구심이라고 하셨으니까요.
물론 그렇다고 범인을 잡는데 협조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야. 간단한 거긴 하지만 계획도 있고. 그러니까.
환영합니다, 관리자님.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.
출발할게, 부릉부릉.
지옥으로 출발하지.